우리가 이 제도가 잘 정착되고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분의 발표를 듣고 어, 그 이후에 질의응답 및 종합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제자분들은 시간 관계상 발표 시간을 한 십 분 정도로 좀, 어, 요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의 의의와 성과와 관련돼서 서울세입자협회의 박동수 대표님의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이번에 임대차 삼 법 통과된 걸 환영하고 좀 부족하지만은 앞으로 이 임대차 삼 법이 어, 세입자들의 주거 안정과 주거권 보장에 주춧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지금 언론에서는 거기 이게 이 문제로 해서 전세가 월세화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경제적인 문제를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저 임대차 삼 법 통과로 세입자들에게 인식의 변화, 어떤 생각의 변화를 일으킬 것인지 그런 걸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임대차 삼 법, 특히 그 계약갱신 청구권 보장과 그 연 오 퍼센트 상한, 이건 세입자들의 그동안의 삼십 년간의 요구에 처음으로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 주택정책에서 세입자는 없었습니다. 자가 소유를 촉진하고 경제성장 관점에서 세입자의 목소리를 배제했죠. 철저히. 그 목소리에 화답했다는 거에 대해서 세입자들이 앞으로 우리 사회에서 뭔가 좀 숨을 쉬고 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 변화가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이제 이런 변화를 일으킨 동력은 말씀드린 대로 팔십구 년 주, 주택임대차법 개정 이후 곧바로 또 새롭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주거보장 안정. 그래서 사실 계란으로 바위치기식으로 주거 안정 보장을 위해서 삼십여 년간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시민단체, 사회 주거단체, 종교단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 원치 않은 이사를 강요당했던, 정말 서름을 하고 이사를 했던 세입자들의 눈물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런 힘이, 그런 고통이 이번에 주임법 개정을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우리가 해왔던 좀 주체적인 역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그렇지만은 또 한편으로 정부가 이렇게, 정부 여당이 이렇게 신속하게 이렇게 진행을 했던 그 이유는 우리가 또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앞으로 우리 사회의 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첫째, 이렇게 정부가, 정부 여당이 이렇게 했던 건 잘 아시겠지만 집값 상승이 됐습니다. 단순히 집값만 오르는 게 아니라 집값이 오르면 당연히, 당연히 전, 전세값, 월세값이 오르게 됩니다. 전세값, 월세값 오르면 다시 또 집값이 오릅니다. 이런 순환 사이클을 도저히 통제 불능 상태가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스물두 번째 대책과 더불어 이번에 주택임대차 삼 법을 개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정부가 정치적 설득력을 상실했습니다. 집값을 안정을 하겠다라고 했지만 집값은 올라가고, 또 하나 민간임대 등록 사업을 통해서 임대인과 세입자가 상생한다고 해서 많은 세제 특혜를 줬습니다. 물론 팔 년 임대차도 보장을 했어요. 그렇지만은 과도한 세제 혜택은 집값 상승으로 이어졌고, 그 결과 다시 거기에 등록의 혜택을 받지 못했던 세입자들에게 전월세 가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정책 효과가 반대로 일어난 거죠. 그러면서 정치적 설득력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건 저성장과 코로나 시국에 실업과 휴업 그리고 재난지원금으로 생계를 의타하기를 고민해야 하는 시기에 한쪽에서는 수억대 지대차익을 노리는 이런 상황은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체제 시스템을 어, 굉장히 위기 상황으로 몰아갔다고 봅니다. 그래서 부의 정당한 축적에 대한 그런 과정에서 위기 상황에서 극단적인 어떻게 보면은 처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가보유자와 다주택자는 이익을 동반했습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하락해서 미분양이 생길 때, 그리고 경기 활성화의 불쏘시개 역할을 할 때 다주택자들이 집을 사줬습니다. 그래서 집값을 끌어올렸고 그 혜택을 자가보유자하고 공, 공유를 한 거죠. 이 시스템이 그동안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주택정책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균열이 일어났습니다. 이 정책을 총괄했던 게 사실 집권당입니다. 그리고 정부였습니다. 근데 지금 정부가 다주택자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만큼 이, 차, 이 시스템 자체가 유지될 수 없다는 그 한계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임대인과 임차인이 상생한다는 민간임대 등록 사업은 사실 취지는 좋았습니다. 그 선의적 취지도 긍정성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 정책도 수정과 축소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 폐지는 아닙니다. 수정과 축소. 이게 임대인과 임차인이 상생하는 걸 민간임대 등록, 민간임대 시장에 전적으로 위탁하는 게 과연 임대차 안정을 가져올 것인가에 대한 정책은 실패했다고 봅니다. 이걸 수정과 보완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정부의 기본적인 정책, 자가보유 대 실소유자 중심 정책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정부에서 지금 천명하고 있는 저가주택의 재산세 경감을 하겠다. 똘똘한 한 채에 대해서 장기 보유나 고령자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에서 완화하겠다. 그리고 기본적인 우대 정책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양도소득세, 이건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는 기본적으로 집값을 끌어올리는 정책이고 집값을 수요를 창출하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 정부가 실수요자 개념을 앞세우고 있는데, 주택의 실수요자는 구매력이 있는 사람이 집을 사는 것뿐만 아니라 주택을 실제로 필요로 하는 거주해야 될 세입자까지 그 영역을 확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임대차 삼 법 개정은 긍정성이 있는 거고, 그걸 더 중심적으로 확대해서 저희 주주임법 개정연대 이런 데, 어, 주장하는 서민 세입자를 좀 중심에 두는 정책을 해라. 주택정책을. 서민 세입자를 중심으로. 그 정책이 결국 민간 임대차 안정화제도, 이번에 거주기간의 안정성을 보장하는 것, 계속 거주권을 지향하는 방향으로, 그 다음에 임대료는 소득 대비 부담 가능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중심으로 하는 이 민간 임대차 안정화제도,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장 핵심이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좀 획기적으로 공급해라. 이십 년, 삼십 년. 물론 여기에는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일부 소득이 좀 있는 중산층까지 포함하는 소셜 믹스를 가미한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확대해야 한다. 그러려면 재정이 투입돼야 됩니다. 이제 이런 걸 지금까지 그 택지 조성이라든지 용적률 완화 가지고만 한계가 있을 겁니다. 과연 재정을 투입해서 장기 공공임대주택 획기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가가 현 정부의 앞으로 임대차 안정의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취약계층, 갈수록 양극화되면서 늘어나는 취약계층에 대한 주거급여 확대 등 그, 주, 어, 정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식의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임대차 계약은 임대인과 세입자 간의 상인 간의 계약입니다. 근데 임대인은 그동안 재산권 절대주의였죠. 사실 내 걸 내가 세입자, 이 세입자 받아도 되고 임대료는 시세대로 받으면 되는 건데 왜 법으로 통제를 하느냐, 기준에 봐. 이제 이런 문제의식이 있지만은 법으로 통제했다는 것 자체가 재산권이라는 게 주거 안정이라는 공공의 이익에 대해서도 일정 제한할 수밖에 없다. 처음에는 반발하고 의식적으로 수용이 안 되지만은, 그리고 경제적 이익이 시세보다 설령 낮아서 손해본다는 인식이 있더라도 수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임대인도 겪, 겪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방패라고 상징되는 갑의 중심, 재산권 소유권 중심에서 이제는 임대차 갱신할 때 세입자가 이야기합니다. 어, 갱신, 갱신권을 청구합니다. 그리고 임대료에 대해서 협의했으면 합니다. 라는 이런 표현은 세입자가 자기 주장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사회에서 시민권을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법률적으로 보장하고 이거에 대해 사회적으로 다 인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세입자가 임대인과 대등한 사회적 관계로 나가는 계기가 됩니다. 마치 노동자가 자본가 기업주와의 노사협상처럼, 그래서 노동권이 보장되는 것처럼 그런 사회권의 보장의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임대인은 이거에 대해서 어, 일부 초기에는 정서적 반발이라든지 경제적 이익에서 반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제도를 수용함으로써 자본의 요구에 맞게 어떻게 임대인의 요구를 수용함으로써 수익성 창출, 이 사회에서 하나의 그게 나갈 개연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전세라는, 그래서 월세라는 수익성 창출은 결국 월세로 갈 건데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향후 우리나라 저희들도 좀 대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임대차 신고제는 지금 많이 다루고 있지 않은데요. 사실 이게 기본적인 인프라가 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여기는 이건 세입자의 고가 전세, 보증금도 자산 이제 거기에 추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받은 보증금 월세 파악도 가능해서 증여세와 임대소득세 과세 기반 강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가구별 소득, 전월세 가격을 파악함으로써 앞으로 주택정책의 기본 인프라가 될 수 있습니다. 주거복지정책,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가 주택정책의 중심으로 되는 전환하는데 기본적인 인프라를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중요한 게 이게 지금 전세금은 부채입니다. 부채인데 대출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가 대출은 은행 대출은 다 자료에는 잡히지만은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는 자료가 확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갭 투자를 할 수 있고 그런데요. 이걸 부채를 정확히 이제 공공에서 자료를 확보함으로써 향후 금융 인프라로 해서 소득 뭐 디에스알 도입, 그러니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로 대출을 통제할 때 전세금도 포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일정하게 투기성 대출을 억제하는 효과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번에 계약갱신권 거절 사유가 실소유 임대인의 실거주를 명문화했습니다. 그럼 실거주를 어떻게 할 거냐? 세입자가 매번 집을 찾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럼 공적 서류 확보를 뭘로 할 거냐? 했을 때 결국 이 임대차 정보 자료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